다시 출발합니다. 이제 집으로 갑니다. 어. 자, 여기로가 아니네.
어, 어, 언제, 언제 오는 거야? 어, 아니, 아니, 알았어. 아, 나 지금 가는 게 이제. 어, 끊어. 어? 아니야, 안 먹었어. 가서 먹어야지, 뭐. 어, 아니, 뭐, 먹을 시간이 없었어. 뭐, 하람이 뭐, 저기 한다라고. 알았어.
아빠 지금 비 오나?
음, 비 올 것 같은데 몰라. 나가봐야 되는데 오겠지.
왜 이렇게 커, 아빠?
스마트폰이 정상적으로 충전됩니다.
아, 비 오네. 아, 지긋지긋한 비다. 어, 안 오네?
와.
어, 오네. 망했네. 아, 다시 출발합니다. 여러분, 다시 출발합니다. 아, 이게 지금 깜깜한 밤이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어둡습니다. 지금 아홉 시예요. 아, 지금 여기 시장도 있고 여기 롯데타워거든요. 어, 여기는 로, 롯데타워라고 합니다. 여기가 롯데타워고 다른 데가 롯데타워가 아니고 합니다. 어, 피씨방이다. 이거 저기 피씨방 아니야?
어디?
저기.
어, 맞아.
피씨방! 아, 나 가고 싶다. 아빠, 나중에 피씨방 갈 때 저기 가면 안 돼?
예, 여기는 아니야. 여기 동네로 가야지.
아니, 어, 만약에 없으면 우리 동네에. 제 케이스입니다. 사람이 지나가네요. 아, 진짜. 비놈 왜 이렇게 많이 와? 비 좀 오지 뿌러! 아, 여러분, 저희 밤 오늘 어떻게 하죠?
제가 아파트 칠 층이어서 일단은 소리를 안 날 거거든요. 아, 아예 소리가 안 나거든요. 원래 저희는 원래 딱 가운데 있으면은 아예 안 나요, 소리가. 아, 근데 오, 와, 영종 튼튼 정형외과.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도로입니다.
오, 여기 뭐, 뭐, 아, 뭐 있네요? 어떤 모시기가 있네요? 와, 약국도 있습니다. 와, 어, 다이소다! 다이소, 다이소가, 아우, 뭐야, 뭐야. 다이소입니다. 다이소. 아. 이 노래는 스르라며 삼십만 유튜버가 댓글도 친구들한테 가서 자랑해요. 삼십만의 유튜버가 댓글 달아줌. 매게 매게 개마게. 아, 이거 뭐 보고 쳐주세요. <laughs> 아, 진짜. 저기 호텔 같은데? 여기가 운서동이거든요? 호텔 같습니다, 여기. 저 위에가 호텔 같습니다. 와, 어, 저기에 뭐, 뭐 헬스장 같은 게 있네요? 오, 여기. 오, 오, 부동산. 어, 덕우정형외과 있습니다. 운서, 원래는 저희는 덕우정형외과인데, 인천, 아니, 영종 덕우정형외과인데, 영종 운서니까. 아, 저희는 푸, 영종도 푸르지오자이 백삼 동 삼사라인에 삽니다. 나이는 열 살이고요. 와, 비가 진짜 미친 듯이 오네. 음. 어, 여기 지도를 보니까 여기 옆에가 이 단지네요. 자, 어, 버거킹. 버거킹입니다. 버거킹. 아, 롯데리아구나. <laughs> 롯데리아, 아니, 버,
약 삼백 미터
롯데리아가 아니라 버거킹이었어요. <laughs> 이거 못 본 걸로 쳐주세요. <laughs> 어, 말이 안 나. 미쳤다. 이 노래 누리는 스르라며 삼십만 유튜버가 댓글 좀 친구들한테 가서 자랑해. 아, 삼십만 유튜버 아니면 백만 유튜버가 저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제발요. 어, 슈퍼맨들 제가 찐뻘 중이에요. 제가 찐뻘 중에 타워도 깼고 있어요. 댓글 좀 달아주세요. 예? 어, 저기 아파트가 보이네요. 아, 아파트, 아파트. 아, 어, 죄송합니다. 이거 못 본 걸로 쳐주세요. 저기에 아파트가 있네요. 저기 아파트. 아파트. G, 핀, 한, G 편한 세상. 이, 이 편한, 이 편한 세상 아파트네요.
이 편한 세상.
아, 이 편한 세상이 이렇게, 이렇게 될 줄은 몰랐는데, 내가. 어, 오, 여기 기스난 것 봐. 아니, 여기 물 있는 것 봐. 시원해. 앞에 차가, 앞에 차가 있습니다. 옆에는 하얀 차가 있고요. 비가 미친 듯이 오네. 영종대로, 아, 아, 아빠, 영종대로야?
대로.
어, 그래?
여기.
어.
아, 앞차가 왜 안 가지? 와, 밤인데 이렇게 지금 네 시 사십 분이고요. 아홉 시 사십 분일 거예요. 어, 근데 이렇게 사람, 이 밤에 사람이 이렇게 많은 줄은 몰랐는데, 이렇게, 아니, 근데 이렇게 있으니까, 야, 좋다! 라는 생각이 좋네요. 아, 저 지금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영종 하늘대로 지금 다리 건너가고 있습니다. 지금 다리 밑으로 들어가고 있거든요. 지금 그, 지금 십 분째 촬영 중인데 지금 시간 아홉 시 사십일 분. 지금은 아마 며칠이지? 사월 십이일이고요. 사월 십이일 토요일이고요. 자, 많이 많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제 채널 좀 삼십 명의 코앞인데, 어, 좀 구독, 좋아요, 제 채널 구독 좀 눌러드리기 바랍니다. 인 흔한 남매님 제발 댓글 좀 달아주세요. 흔한 남매님, 저 진짜 슈퍼, 저 진짜 흔한 남매 좋아해요. 영상도 구독, 좋아요 했고, 그 다음에 채널도 구독했는데, 야, 해보게 해보게 딱딱딱. 아, 어, 내가 내가 뭐 헛밥을 만다, 헛밥을 만다. 아, 아, 이거 뭐 걸로 쳐주세요. 어, 지금 다 왔습니다. 자, 지금 얼마 안 남았는데 참 비가 진짜 많이 오요. 오! 오늘 날을 잘못 잡았네.
할머니, 할머니, 떡땅, 떡땅. 할머니, 할머니. 어, 할머니, 할머니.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구간입니다.
지금 시간 아홉 시 사십사 분. 저기 화성파크 이 차가 보이네요. 여러분들, 저기 지금 화성파크 이 차가 보입니다. 여기 푸르지오자이입니다. 여기 푸자예요. 저희 집입니다. 오, 스위치!
어. 어, 이제 집에 다 왔어, 거의. 어, 저기 짜파게티 좀 끓여놓지. 어, 두 개 하람이 거랑 거랑. 하람이 짜파게티 먹을래?
어,
뭐 밥 먹을래?
아니.
아, 그냥 괜찮아, 먹어. 어차피 먹을 것도 없어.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 그냥 짜파게티 해. 어.
다 왔습니다.
잠시 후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여기 스위치입니다. 케이씨씨.
이어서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희 푸르지오자이 왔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지하 일 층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이제 빠빠.